그 최근 정부가 확실히 적극적으로 규제를 좀 풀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 최근에 정책 하나 나왔잖아요.
네,
지난달 27일인가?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물론 시행은 내년 초에 한다고는 하던데, 저는 그 내용 딱 나오자마자 그때 지방 임장 중이라 가지고 기차 안에서 이렇게 막 간략하게 요약을 했었거든요.
아, 네.
좀 크게 5가지 정도 이렇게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걸 우리가 요약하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딱 눈에 걸리는 게 그 15억 이상도 대출해주겠다.
음, 네, 맞아요.
이제 내 집 마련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소식이긴 한데, <laughs> 그렇긴 한데 또 DSR에 지금 금리에다가 와 이거 부담이 너무 큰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 잠깐 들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중도금 대출 분양가 12억도 이제 가능하다. 이건 또 다른 의미로 좀 받아들였거든요.
음,
앞으로 이제 또 서울에도 좀 분양할 만한 단지들이 쟁쟁한 게 있잖아요.
네.
12억 언더까지 그 사이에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.
음,
지금 9억에서 12억 사이에. 이게 조금 미분양 증가할 수 있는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액션을 취하는구나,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
아,
그 사람을 위한다기보다는. 그 다음, 네.
렘군님, 그럼 이거 둔촌주공에도 좀 그 영향이 있을까요?
있죠. 둔촌주공이 이게 딱 혜택을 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그리고 안심전환 대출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기존에 금리가 올라가니까 고정금리로 이제 갈아탈 수 있게끔 해주는 건데, 매매 가격 4억 이하 이런 조건들이 있다 보니까 할 수 있는 대상자가 없어서 국정감사할 때 지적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최근에 6억으로 올리겠다 해가지고 지금 또 선착순으로 좀 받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. 큰 의미는 없을 거라 봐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투기과열지구에서 이제 기존 주택 처분하는 조건이 6개월 이내였는데 기존 주택 입주한 다음에 2년으로 다시 연장해줬죠. 그래서 집이 안 팔려서 급매로 이렇게 던지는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될 수는 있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.
음,
그리고 마지막에 나왔던 게 앞으로 11월 중으로, 11월 달 안으로 규제지역 추가 해제할 수 있다, 이런 여지를 남겨놓고 끝났죠.
아, 네.
그래서 이거 내용만 보고 뭔가 많이 해주는 것 같은데 뭐 해주는지 좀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렘군님, 그래도 그 11월 달에 이제 수도권이 이제 규제 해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좀 기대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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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언제 하는지 전 제일 궁금했거든요. 근데 잘 찾아보니까 국토부 장관 해외 출장 다녀와서 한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
네. 음, 네.
근데 출장 일정을 보니까 사우디인가 이렇게 있던데 11월 4일 날 가서 7, 8일 날 온다던가 하여튼 그걸 감안해 보면 한 중순 정도, 11월 중순에는 그래도 발표가 나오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.
음,
그래서 앞으로 이제 서울 어디까지 규제를 풀어줄지 그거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
이게 진짜 서울만 빼고 외곽만 또 풀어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투기과열지구만 풀고 조정으로 남겨주는 건지 그게 조금 궁금하거든요.
네, 렘군님, 저희 그 투자 고수분들이 가끔 회사에 오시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제 하시는 말씀이 결국에 규제를 뭐 풀어줘도 취득세, 대출 안 풀면 아무 의미 없다는 다 그러시더라고요.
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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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렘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저도 조금은 공감하긴 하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부동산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수요는 크게 실거주자분들하고 투자 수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제가 그랬을 때 지금 현재 규제 완화로는 사람들이 좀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일단은 모든 선택이 수요가 실거주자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.
근데 실거주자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 생각해보면 그분들 입장에서 두 가지가 핵심 키워드거든요. 첫 번째는 대출 금리. 집을 사는 사람은 주택담보대출, 전세 사는 사람은 전세대출 금리. 둘 다 중요하고요. 그 다음 이제 이분들 입장에서는 아, 이제는 부동산 가격 바닥 치고 슬슬 올라간다. 그런 느낌을 주는 뉴스와 어떤 심리, 이게 받쳐줘야 움직이거든요.
네.
근데 둘 다 안 돼 있잖아요.
당분간 힘들겠네요.
그러니까 실거주자분들이 움직이진 않겠죠. 그리고 지금 거래가 없는 게 현재 거래가 가능한 사람 자체가 투자자들은 지금 손을 못 대게 돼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무주택자, 1주택자 갈아타기만 가능한데 이 두 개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, 남은 건 투자자분들인데 이분들한테 중요한 키워드는 좀 달라요. 첫 번째 키워드로 제일 중요한 건 부동산 규제에 있어서 현실적인 완화거든요. 취득세 중과 완화, 뭐 종부세, 양도세 중과 풀어주는 거, 조정지역 혜택 좀 많이 해주는 거, 임대사업자 혜택 주는 거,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가지가 이분들도 외부 환경을 신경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높기는 하지만 앞으로는 급등하기보다는 점점 좀 제자리로 조금씩 갈 겁니다 라는 어떤 선언, 이제 그런 것들을 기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 두 가지가 하나도 지금 풀린 게 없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지 않을까 싶은 거죠.
규제가 풀려도 사실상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예측이 좀 불가능한 부분이지만 취득세는 언제 풀릴 것 같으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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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정부에서 하는 거라서 그 시점을 맞출 수는 없죠. 근데 제가 그냥 조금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. 어떻게 하면 그분들이 그거를 생각할 수 있을까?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이분들에게 당위성을 줘야 된다. 맨날 하는 말이 있잖아요. 아직 시세가 얼마 안 빠졌어요. 그런 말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장 대표가 되는 강남 서초구, 그곳의 아파트가 30% 이상 빠지면 그러면 당위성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
그 시점에는 꼭 풀어줄 수 있지 않을까. 또 한 가지는 이제 2024년 8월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.
네.
선거가 되면 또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표를 얻고 싶잖아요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공약을 하잖아요. 앞으로 이런 거 해줄 겁니다 라고 만약에 A당에서 이야기를 하면 그럼 저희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단 말이죠. 그러면 둘 다 그게 당연히 하는 것처럼 돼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시간이 좀 남았죠. 그게 아니면 이제 좀 객관적인 지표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. 그 객관적인 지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지금 경기가 침체되고 있다, 이런 게 나와줘야 되거든요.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가 아니라 지금 경기가 침체되고 있어서 너무 위험한 상황이다, 국가적으로. 그래서 그 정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. 이제 그러려면 이제 그 경기 침체 지표가 뭐냐가 중요한데, 종합 경기지수, 그 다음에 수출액, 그 다음에 실업자수, 이런 부분들이 뭔가 안 좋은 쪽의 지표들이 계속 나오면 그때 계속 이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럼 셋 중에 하나라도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.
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뭐 하나라도 있어야 그래도 뭐 건덕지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.
연구님, 그럼 셋 중에 뭐가 제일 가능성이 높을까요?
네. <laughs> 일단은 가장 부동산하고 직결된 거는 그 강남 서초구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빠지는 거죠. 네, 그게 가장 첫 번째 아닐까 싶긴 합니다. 근데 가장 당위성이 높은 건 사실은 경기 침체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
연구님, 그럼 종합적으로 지금 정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제 생각에 지금 정부의 입장은 거래 활성화하고 싶은 목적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철저히 이제 실수요자분들을 위한 규제 완화, 내 집 마련, 그 다음에 갈아타기, 그 다음에 청약할 때 조금 대출 문턱을 낮춰주는 거, 그 정도까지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보고 앞으로 거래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펴겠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앞으로 진짜 거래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언제 내놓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연구님, 그래도 곧 나오겠죠?
<laughs> 네, 기다려봐야죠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피스!